이 일기 신도시로 개발된 지가 이제 25년이 지났습니다. 25살이 됐는데요. 재개발 허가 연령이 지금 30살, 30년이 되면 재개발이 이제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김병욱 후보님께서 이 불필요한 규제들은 다 정리하고 국회에 가시게 되면은 안전이나 환경에 관한 규제는 오히려 강화를 하는 이런 것으로서 명품 도시 분당의 르네상스를 이끄시겠다고 공언하셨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예, 제가 우선 오늘 이 행사에 앞서서 후보님 약력을 한번 모두 다 잘 아시겠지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비상대책위원장이자 선거대책위원장은 김종인 의원이십니다. 전 의원이시죠. 김종인 전 의원은 경제민주화를 상징하는 우리나라 최고의 권위자입니다. 따라서 요번에 김병욱 후보님의 선거 컨셉도 또 인물의 살아오신 역사도 경제 전문가로서의 그것을 집중 부각하려고 합니다. 우리 이제 김병욱 후보님께서는 지금 현재 가천대학교 경영학과에서 겸임교수로서 학생들에게 금융투자에 관한 많은 그 지식들을 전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전직만 보더라도 우리나라 민주주의 경제학을 상징하는 경실련의 상임집행위원이었고 또 창립 발기인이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금융투자협회이기도 한 증권업협회의 코스닥 공시과장을 지내셨기 때문에 중소기업이나 IT 기업 쪽에 대단히 특화되신 인물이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지금 현재 성남산업진흥재단에서 이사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남에 있는 모든 기업들, 입주한 기업들, 뭐 판교 테크노밸리도 물론이고요. 모든 것들을 이제 좀 이렇게 매의 눈으로 보고 계신다. 이게 새처럼 위에서 이렇게 보고 계시는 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주민들에게 아주 그 밀착적인 그런 정치를 하시기 위해서 정치를 조금 이게 잠깐 정치 색채를 벗어난 탁구협회 회장님도 지금 맡고 계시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난 19대 총선 때도 민주통합당 후보로 그 출마를 하셨었죠. 예. 그래서 그때는 그 43.25%, 요번에는 50.01%를 목표로 하십니다. 예, 예. 50.01%만 받으면 당선이십니다. <laughs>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여러분들 모두 다 잘 도와주실 것이라고 제가 확실히 믿고요. 우리 손학규 전 대표님께서도 오셨어야 되는데 조금 바쁘셔가지고, 예, 그럼 저기 우리 손학규, 제2의 손학규, 제2의 분당 대첩을 이룩하실 손학규 전 대표님의 정책특보 출신 우리 김병욱 후보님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병욱입니다.
예, 이제 출마 선언문을 낭독하실 텐데 한 5페이지 정도 됩니다. 예, 출마 선언문 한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 자리에는 저희 그 당원뿐만 아니라 또 몇 분 소개시켜 드릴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저 뒤에 있는 우리 분당갑의 지역위원장 하고 계신 김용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예, 아까 김유석 부의장님 오셨는데 가셨나요? 예, 김유석 부의장님 다녀가셨고요. 우리 그 분당에 영남향우회가 있습니다. 영남향우회에 우리 최양희 회장님, 아까 예, 저 뒤에 최양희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우리 호남향우회 이망성 회장님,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그 분당 노인복지관에서 저를 사랑하시고 탁구를 사랑하시는 예, 많은 분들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모교인 성남분당 한양대 동문회 이만수 회장님, 예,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그 우리 지역위원회의 전 노인위원장이신 이윤옥 회장님, 현 위원장님이신 왕견 회장님 함께 오셨습니다. 두 분 여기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저기 뒤에 보면 저 우리 복지관의 탁구 회장님이신 김정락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출마 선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성남 분당을의 유권자 여러분, 저 김병욱 오는 4월 13일에 치러질 제20대 국회의원 선거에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로 출마합니다. 이것이 저의 세 번째 도전입니다. 위대한 분당을 유권자 여러분께서는 지금으로부터 5년 전 4월 27일 국회의원 재보선에서 지금 집권 여당의 전신인 한나라당을 투표로 심판하여 손학규 대표를 당선시켜 주셨습니다. 바로 민주정치 역사의 길이 남을 분당 대첩입니다. 이제 저 김병욱이 그 분당 대첩을 다시 한번 만들고자 나섰습니다. 제2의 손학규 김병욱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국회의원의 특권을 내려놓겠습니다. 김병욱 법을 제안합니다. 정치가 국민을 걱정하는 게 아니라 국민이 정치를 걱정하며 사회, 경제, 문화 등 타 영역보다 정치가 가장 후진적이라고 평가받습니다. 일을 안 한다. 싸움만 한다. 국민보다 자기 이익 지키기에 급급하다. 급기야는 나 투표 안 해. 라는 유권자들의 불만이 터져나오기 일쑤입니다.
박근혜 정부의 여러 가지 실정들에도 불구하고 야당의 지지율은 좀처럼 오르지 않고 정치 불신의 목소리들만이 현장에 가득합니다. 그 목소리들이 옳고 그름을 떠나 이런 불신들을 극복하지 않고서는 대한민국의 어떠한 정치 발전도 가져올 수 없습니다. 저 김병욱 정말로 고민 많이 했습니다. 기자회견이 늦어진 이유도 바로 이 이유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만연된 정치 불신을 해소할 수 있을까? 결국 어떠한 말보다 실천이 앞서야 하고 우선 국회의원의 기득권부터 내려놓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먼저 국회의원의 세비 50%를 4년 내내 매월 반납하겠습니다. 반납할 기부처를 유권자 여러분들께서 정해 주십시오. 기부처가 정해지는 대로 약정을 체결하고 즉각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실천을 담보로 하겠습니다. 말뿐인 공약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국회의원의 세비가 적정하냐 논쟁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국민의 상처받은 마음을 조금이나마 읽어낼 수 있는 길이 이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를 도입하겠습니다. 국회의원은 당선만 되면 끝이다 라는 말이 사라지도록 비리 등의 중대한 과오에 대해서 국민이 직접 소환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거구 획정 문제, 국회의원의 세비 인상 등의 사안에서 볼 수 있듯이 국회의원의 신상과 이익, 기타 특권들에 대해서 국회의원 당사자가 아닌 제3의 독립기구에서 의사결정을 하는 입법을 하겠습니다. 바로 김병욱법입니다. 저부터 모든 특권을 내려놓고 철저하게 반성하는 자세로 유권자들 여러분들 앞에 머리 숙이겠습니다. 제1기 분당 신도시 특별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분당에 유치하겠습니다. 우리 분당 지역은 신도시로 개발된 지 이제 25년이 지났습니다. 상당 기간 동안 천당 아래 분당으로 불리며 전국에서 가장 살기 좋은 지역으로서 명예를 누렸지만 세월 속에서 공동주택의 노후화로 생활의 불편을 겪고 있는 것이 작금의 현실입니다. 재건축 또는 아파트 리모델링 방식의 도시재생사업을 주민의 입장에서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법적, 제도적 틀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또한 25년 전 설계된 분당의 도시계획을 새로운 비전에 맞춰서 재설계하겠습니다. 이는 분당 르네상스 시대를 이끌 새로운 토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존재하고 있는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과 옛날 LH 부지에 들어선 서울대학교 헬스케어 센터를 연계하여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분당에 유치하겠습니다. 성남시의 복지정책 저 김병욱이 더욱 확실하게 만들어 가겠습니다. 이재명 성남시장의 복지정책을 지지합니다. 현재 우리의 미래인 청년들에게 일정한 취업지원금을 줘서 우리 정치인들이 청년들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학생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에게 교복비를 지원함으로써 교육은 국가의 기본 책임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국가적인 위기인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어머니 여러분께 산후조리 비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기조를 계속 이어가서 저 김병욱이 성남시 복지정책을 보다 확실하게 펼칠 수 있도록, 또한 성남뿐만 아니라 전국 확대가 가능하도록 걸림돌이 되는 규제를 철폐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제2의 손학규 김병욱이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분당을 유권자 여러분, 저 김병욱 오직 분당에서만 15년 정치인 활동을 해왔습니다. 이제 국회의원이 된다면 국회의원의 특권을 모두 내려놓을 것이며 분당의 발전은 두 배로 앞당길 것입니다. 세비 50% 반납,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도입, 그리고 특권을 내려놓는 김병욱법과 분당 르네상스를 이끌 제1기 분당 신도시 지원특별법, 그리고 이재명 시장의 복지사업 적극 지원 등 세 가지 중심 공약을 주제로 된 슬로건으로 제2의 손학규, 저 김병욱이 제2의 분당 대첩을 꼭 이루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해서 새누리당의 오만함과 무능을 확실하게 비판하고 더불어민주당으로 정권을 교체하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이 모든 것에 밑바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16년 2월 15일 더불어민주당 분당을 예비후보 김병욱. 감사합니다.
네, 후보님 거기 서주시고 제가 김병욱 이러면 여러분들은 국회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고 나서 와 해주시면 돼요. 예. 김병욱! 국회로! 와!